쏘렌토는 국민 에스유브이라는 수식어에 가장 잘 어울리는 차량이죠. 이십사 년도 누적 판매량만 봐도 구만 사천 대 이상을 기록하면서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팔려나간 베스트셀링카를 증명하고 있고요. 그치만 긴 대기기간으로 출고하는 게 맞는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 쏘렌토를 가장 빠르고 저렴하게 출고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중간에 할인 정보도 나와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꼭 유용한 꿀팁 얻어가세요. 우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깡통을 기준으로 옵션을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유아용 시트 고정장치, 일열 열선 통풍 시트 등등 깡통임에도 불구하고 편의 안전사양이 아주 높아서 패밀리카나 차박용으로도 훌륭하죠. 가격을 살펴보면 삼천육백오만 원에서 사천구백이십구만 원으로 다양하게 선정되어 있으나 최근 연식 변경을 통해 약 백만 원 인상된 금액이라 소비자 입장에서는 부담될 수밖에 없는 금액이죠. 그리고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대기기간까지 수개월 걸린다는 사실 또한 단점으로 뽑히고요. 만약 이 단점에 대해 실질적인 해답을 찾는 분들이라면 지갑도 아끼면서 대기 없이 빠르게 이용할 수 있는 방식까지 고려해보셔야 하죠. 대표적으로는 특판 재고를 활용하기가 있는데요. 할부로 살 때와는 다르게 구매해오는 방식의 차이가 있어서 싸고 빠르게 받아볼 수 있죠. 우선 차량 금액에서 대량 선구매 할인과 부가세 십 퍼센트를 제외시켜 초반부터 저렴한 값으로 시작하는데요. 여기서 잔존가치라 하는 중고차 한 대 값을 한 번 더 제외시켜 더더욱 저렴해지죠. 추가로 당사가 단독 진행 중인 십만 고객 감사제를 통해 총 이백사십만 원 할인까지 받아보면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이렇게 저렴해진 금액 안에는 취득세나 보험료도 포함되어 있어 따로 납부하거나 알아보실 필요도 없고요. 보험료는 단체 가입이라 저렴하고 운전 경력도 이어나갈 수 있죠. 또한 오랜 시간 기다리지 않아도 대량 선구매를 통해 칠 일 안에 즉시 출고도 가능하고요. 만약 사업자이신 분들은 연간 천오백만 원 절세 효과에 회계 처리도 간소화되어 아주 유리하죠. 그리고 자동차 몇 년 타고 교체할 때마다 번거로운 매각 과정과 감가 부담 때문에 고민이셨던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런 분들은 오 년 계약으로 매달 월 납입료 이십이 퍼센트 아끼며 이용하다 삼 년이 지났을 때 신차로 위약금 없이 교체 가능한 오삼요금제로 알아보시면 좋아요. 반대로 내 명의로 인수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까 제외시켰던 잔존가치를 지불 후 인수 가능하죠. 이처럼 당사는 오너분들의 금전적인 부담을 줄여드리기 위해 다양한 조건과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요. 그중 대표적으로 타사와 다르게 월 납입료에 녹아있는 영업자 수수료까지 영 원으로 비워두며 진짜 가성비 좋은 견적으로만 제공하고 있죠. 또한 다른 곳에서 받아보신 견적이 낮았다면 당사는 더더욱 낮게 맞춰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이득일 수밖에 없는 견적서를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혹여나 나에게 맞는 최저가 견적은 얼마일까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문의 남겨주세요. 그럼 할인 빵빵하게 먹은 즉시 출고 최저가 견적서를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혹여나 전화가 어려우신 분들은 문자로도 가능하니 편하게 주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 꼭 활용하셔서 저렴한 값으로 빠르게 출고하시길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